자, 그렇죠. 자, 다음은 이제 무선 배치입니다. 자, 무선 배치 봅시다. 203번입니다. 무선 배치는 아주 중요한 거라 그래서, 자, 서로 다른 처치의 각 사례들을 배치하는 실험 기법. 실험 설계에서 비교 집단들 사이에 처치 전의 동등성을 확보하기 위해 실시된다. 이를 통해 집단 간의 차이가 다른 요인에 의해 발생한 것이 아니라 처치의 효과로 발생하게 되었다는 논리적 근거를 마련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무선은 영어로는 이거야. 랜덤이야, 랜덤. 랜덤은 뭐냐면 선정 기준이 없는 거야. 자, 마구잡이로 하는 거야. 근데 이게 통계적으로는 굉장히 의미 있어. 왜 그래? 동등성을 확보할 수 있는 거야. 동등성을. 실험 처치 이전에 동등성을 확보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지? 아무런 실험 결과를 했는데 내가 실험하려는 집단이랑 뽑히지 않은 집단이 동일한 거야. 근데 내가 그 실험 집단에만 어떤 처치를 했어. 근데 이 실험을 했더니 얘가 기존에 어때? 그냥 뽑히지 않은 집단보다 월등해. 그러면 어떻게 돼? 얘는 원래는 똑같은 애였는데 이 실험을 통해서 어때? 어떤 처치를 통해서 얘가 뛰어난 능력을 발휘했다는 걸 설명해 주는 거야. 그치? 그래서 아주 중요한 거야. 그래서 무선 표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봅시다. 236페이지입니다. 236페이지 필수 암기 단어 문장을 봅시다. 거기에 보면 기준을 마련해 놓지 않고 라고 나오죠. 기준을 마련해 놓지 않고.